<clears throat> 일단 저희 데뷔한 지 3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큰 의미 있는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6년 동안 너무 같이 고생해준 멤버들도 <laughs> 감사하고 저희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양현석 회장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좋은 곡 써주시는 테디 오빠도 감사드리고 항상 고생해주시는 헤어 실장님, 메이크업 실장님, 스타일팀 너무 감사드리고요. A&R팀도 감사드리고 <laughs> 매니지먼트팀도 <laughs> 아니에요! 아닙니다. 저희 부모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BLACKPINK 되겠습니다. 그리고 팬분들 너무 감사드려요.
네, 고맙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BLACKPINK의 수상 소감 들어봤습니다.
지금 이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.
그럼요.
네.
예. 자, 이제 NCT 127. 예.